이천이십이년 유월 삼십일일 일용할양식소감 사울이 선택한 소리. 말씀. 사무엘상 십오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오 절, 십 절과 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사울은 왕으로서의 권위를 잃어버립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 아말렉을 진멸하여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살아있는 모든 것을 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사울은 아말렉의 왕과 그의 양과 소와 가장 좋은 가축들을 살렸습니다. 이에 하나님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말씀을 행하지 않는 사울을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온 밤을 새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사무엘은 아침 일찍 사울을 만나러 갔고 사울의 불순종의 모습을 두 눈으로 보고 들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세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비록 전쟁에서 승리했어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으면 실패한 것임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진정한 승리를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따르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